중학교 삼 학년 천재정 사과 본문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제목은 The Hidden Figures of 나사로서 나사의 숨겨진 인물들이란 뜻이고요. 세부 내용을 살펴보시면 나사에서 우주 전문가가 되기에 노력하는 세 명의 아프리카계 미국인 여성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과 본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The Hidden Figures of NASA. I watched the movie Hidden Figures last weekend. 그래서 나는 지난주에 Hidden Figures라고 하는 어, 영화를 보았다라는 말이죠. 이때 Hidden Figures는 숨겨진 인물들이라는 의미일 거고요. 지금 책이나 뭐 영화의 제목의 경우는 이렇게 이제 살짝 기울여서 이탤릭체로 쓰여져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It was a movie about three African American women who worked at NASA. 아, 그것은 영화였는데요. 무엇에 대한 영화였냐면 세 명의 아프리카계 미국인 여성들에 대한 영화였습니다. 그런데 그 여성들은 나사에서 일했던 여성들이었죠. 이때 who가 주격 관계대명사로 쓰였고요. 앞에 있는 women을 꾸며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who는 뭐 주격 관계대명사니까 뒤에는 동사가 이어졌고요. that으로 바꿔줄 수도 있겠죠. They began their career in the nineteen sixties as human computers. 그들은 그들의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언제 시작했냐면 천구백육십 년대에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이때 as는 뭐뭐로서 라는 뜻이니까 인간 컴퓨터로서, 즉 인간 컴퓨터는 이제 계산원을 말합니다. 그래서 계산원으로서 천구백육십 년대에 그들의 일을 시작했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However, 그러나 they dreamed of becoming space experts at NASA and tried hard to get over difficulties. 어, 그러나 그들은 꿈꿔왔습니다. Dreamed of 하면은 꿈꾸다라는 표현이죠. 그리고 becoming space experts니까 어, 나사에서 우주 전문가가 되는 것을 꿈꿔왔습니다. 이때 becoming은 전치사 of의 목적어로서 동명사로 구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And try hard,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무엇하기 위해서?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라는 뜻이죠. 이때의 to get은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으로서 목적이다, 뭐뭐하기 위해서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페이지에서는 지금 어, women이란 선행사를 꾸며주고 있는 주격 관계대명사 절이 사용된 두 번째 문장 봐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어, 전치사의 목적으로서 동명사가 사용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동명사가 메인 문법은 아니지만 분사 구문이 메인 문법이다 보니까 분사 구문에서 현재 분사, 동사의 ing가 붙은 형태를 많이 발견하실 수 있을 것이고 그랬을 땐 항상 현재 분사와 동명사를 구분하는 연습 함께 해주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 점검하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Katherine Johnson was one of the three hidden figures in this movie. 어, 첫 번째 어, 여성 주인공 중에 한 명이 나오는 거죠. 캐서린 존슨이라는 사람이고요. One of the three니까 세 명의 숨겨진 인물들 중 하나입니다. 이 영화에서 라는 말이겠죠. 이때 one of the 복수명사가 쓰여진 부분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She worked hard. 그녀는 열심히 일했습니다. And showed a talent in math. 그리고 어, 수학에 재능이 있었어요. And her manager, R. Harrison, recognized her ability. 그래서 그녀의 매니저였던 R. Harrison이란 사람이 그녀의 능력을 어, 알아챘습니다. 어, one day, 어느 날, 이때 one day는 과거의 어느 날이고요. 만약에 미래의 어느 날이라는 표현을 해주고 싶으면 someday라는 표현을 쓸 수 있겠죠. He got upset. 그는 화가 났습니다. When Catherine was missing from her desk for too long. 이 캐서린이 지금 너무 오랜 시간 동안 그녀의 자리를 비운 거죠. 그래서 어, 그랬을 때 이 아, he는 여기서는 R. Harrison이 되겠죠. 이 매니저가 화가 났다라는 표현입니다. R asked where Catherine had been and she answered. 어, R이라는 매니저는 물어보았습니다. 캐서린이 어디에 갔었는지를 물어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대답했습니다. 이때의 where 부분은요, 지금 간접 의문문의 형태로 쓰이고 있어요. 즉, 어, 의문사 그리고 주어, 동사의 형태고 어순을 주의하셔야겠죠. 그래서 캐서린이 어디에 갔었는지를 물어보았다라는 표현이고요. 그리고 지금 이 had been이라는 표현이 지금 과거 완료 시제 had 플러스 피피로 쓰였잖아요. 이것은 그가 물어봤던 시점, ask, 물어봤던 시점 자체가 과거로 주어졌고 이 과거보다 더 먼저 캐서린이 자리를 비웠으니까 어딘가에 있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어, 과거 시점보다 더 먼저 일어난 일을 표현해주기 위해서 과거 완료까지 사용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캐서린 대답을 하죠. The bathroom, 화장실에 다녀왔어요. There are no colored bathrooms in this building 이라고 했는데 우리가 there is there라 어, 뭐뭐가 있다라고 있는데 우리가 no가 붙었으니까 뭐뭐가 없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 빌딩에 무엇이 없느냐? Colored bathroom이라고 하면 어, 유색인종 전용 화장실을 말합니다. 즉 화장실이 뭐 백인 전용이 있고 흑인 전용이 있고 이렇게 전용 화장실이 구별이 되었던 때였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여자가 계속 말을 합니다. I have to run half a mile away just to use the bathroom. 어, 나는 지금 half a mile 하면은 반 마일이잖아요. 반 마일을 뛰어야만 했습니다. 무엇하기 위해서? 어, just to use the bathroom이니까 단지 화장실을 이용하기 위해서라는 말입니다. 이때 have to는 조동사로서 뭐뭐 해야만 한다 라고 쓰였고요. 그리고 half a mile away라고 하면 우리나라에서는 마일 단위를 쓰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거리일지 조금 감이 안 잡히실 것 같은데 어, 일 마일이 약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half니까 어, 우리로 따지면 한 팔백 미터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팔백 미터 정도를 달려야만 했습니다. 무엇하기 위해서 라고 해석이 되니까 뒷부분에 to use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으로서 목적으로 사용되었다라고 봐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이 페이지에서는 일단 첫 번째 문장이 간접 의문문의 어순과 그리고 had 피피, 과거 완료 시제까지 동시에 점검을 해야 되는 문장이므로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한 이 두 번째 이 캐서린이 얘기한 대사에서 이 빌딩에는 유색 인종 전용 화장실이 없다라고 했으니까 아, 이 빌딩에는 지금 현재 백인을 위한 화장실밖에 없음을 뭐 추론할 수도 있는 추론 포인트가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Hearing this, I felt really sorry for her. 어, 내가 이 말을 들었을 때 나는 진짜 뭐 그녀가 안 됐다고 느꼈습니다. 라는 말이죠. 이때 hearing이 분사 구문으로서 쓰였고요. 원래는 이 부사절로 어, 접속사 주어 동사를 갖춘 문장이 있었을 텐데 어, 접속사였을 when을 생략을 해보고 그리고 어, 주어가 없는 걸로 봐서는 주절의 주어와 같았으니까 생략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I였을 거고요. 그리고 시제 역시 같았기 때문에 ing 형태의 현재의 분사가 된 거니까 heard라는 과거 시제를 써주시면 되고요. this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해석을 명확하게 보자면 내가 이 말을 들었을 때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사실상 어, 시험 문제에서는 이 분사 구문을 보고 원래 사용을 했었을 부사절을 뭐 추측을 해서 영작을 해보아라 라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께서 주의하실 것은 사실상 이 부사절을 분사 구문으로 바꿨다라는 것은 문장의 길이를 짧게 줄이면서 조금 더 효율적으로 문장을 완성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분사 구문을 쓰, 쓰인 문장을 굳이 다시 부사절로 뭐 바꿔서 사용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시험에서 이런 기술적인 부분을 물어봤을 때는 되돌아가는 연습을 해보면서 의미는 해석을 좀 명확하게 한다라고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However, 그러나 I was glad that she had courage to talk to the manager about the problem. 어, 나는 기뻤습니다. 그런데 언제 기뻤냐면 that 이하로 인해서 기뻤습니다. 라는 말이겠죠. 이때 that은 명사절 접속사 that입니다. 그리고 그녀가 지금 용기를 갖고 있는 거잖아요. Had courage. 그런데 어떤 용기냐면 그녀의 매니저에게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지고 있었던 것에 나는 기뻤습니다. 라는 말이죠. 이때의 to talk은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으로서 앞에 있는 courage를 꾸며준다. 그래서 말할 용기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This made R. Harrison break down the colored ladies room sign. 그래서 이 사건이 made 만들었습니다. 이 R. Harrison이라는 매니저로 하여금 break down 부수게 만들었습니다. 무엇을 부쉈냐면 이 유색 여성 뭐 전용 화장실 표시판, 표지판을 부수게 만들었습니다. 라는 말입니다. 이때 make는 지금 사역 동사로서 사용이 되었죠. 목적어 자리에 어, R. Harrison이라는 사람이 왔고요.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원형 부정사인 break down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때의 break down 부분을 어, 뭐 to break나 이렇게 쓰지 않도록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페이지에서는 일단 첫 번째 문장이 분사 구문으로서 사용되었기 때문에 어떤 과정을 통해서 분사 구문이 되었는지 그리고 해석까지 정확하게 점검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어, courage to talk이라고 했을 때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 쓰인 부분, 그리고 마지막 문장에서 사역동사가 쓰인 부분 각각 어법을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인물이 나옵니다. Mary Jackson인데요. Mary Jackson was the character I liked the most of the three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메리 잭슨이라는 캐릭터를 지금 이 글을 쓴 화자가 가장 세 명 중에 가장 좋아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the character 뒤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인 that이 생략되어 있어요. 그리고 사람이니까 who나 whom, that 다 사용할 수 있었겠죠. 그랬을 때 내가 세 명 중 가장 좋아했던 사람이라고 해서 아, 목적격 관계대명사구나, 그리고 생략이 가능하구나 다시 한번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She wanted to learn more about rocket science. 그녀는 로켓 공학에 대해서 좀 더 배우고 싶어 했습니다. But 그러나 she wasn't allowed to go to a white school. 그녀는 이 백인 학교에 어, 들어가도록 허락받지 못했습니다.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이때 wasn't allowed to go 이 부분이 지금 어, 수동태로 쓰였죠. 뭐뭐 하도록 허락되지 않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So they asked a judge to give her permission. 어, 그래서 그녀는 이 판사에게, 재판관에게 물었습니다. 뭐하고 요청을 했냐면 그녀에게 이 허락을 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이 문장에서는 먼저 이 ask라는 동사 확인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ask A to B라고 하면 A에게 B라고 요청하다 라는 표현이니까 이 판사에게 그녀에게 허락을 달라고, 허가를 달라고 요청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give라는 동사는 역시 뭐 수여 동사로 쓸 수 있잖아요. 지금 이 문장에서는 사형식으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그녀에게 허락을 이렇게 누구에게 무엇을 간접 목적어 먼저 직접 목적어 이렇게 나왔는데 만약 이 부분을 삼형식으로 전환키를 원한다면 어, give permission to her 이렇게 되기 때문에 전환이 가능할 수 있겠고 이때는 to라는 전치사를 사용할 수 있겠죠. 여기서부터는 이 메리 잭슨이라는 사람의 대사입니다. I can't change the color of my skin. 나는 나의 피부색을 바꿀 수 없습니다. So I have no choice but to be the first. 따라서 나는 어, 최초가 되는 것 밖에는 할 수가 없습니다. 라는 표현이죠. 우리가 have no choice but 이라고 하면은 어, but 이하 이외에는 뭐 선택할 수 있는 게 없다라는 표현이니까 그것밖에는 할 수 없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최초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Your Honor, 판사님, of all the cases you will hear today, 어, 오늘 당신이 들을 모든 어떤 사건들 중에서 Which one will matter in a hundred years? 어, 어떤 것이 다음 어, 한 백 년 후에 중요하게 될까요? 라고 지금 묻고 있죠. 그래서 이때 which는 의문 형용사로서 어떤 것. 이때 one은 앞에서 말한 이 케이스가 되겠죠. 그래서 어떤 사건이, 어떤 재판이 어, 백 년 후에 중요하게 될까요? 그래서 matter이라는 동사 중요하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또한 전치사가 뒤에 숫자와 함께 쓰였을 때 in이라는 표현이 뭐뭐 뒤에 뭐뭐 후에 라고 해석될 수 있음을 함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Which one will make you the first? 그래서 어떠한 사건이, 다시 한번 의문 형용사 쓰이고 있고요. Will make you the first. 당신을 최초로 만들어 줄까요? 라고 지금 이 판사에게 얘기를 하는 거죠. 또한 이때 make는 오형식으로 사용이